할렐루야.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승리하신 예수. 예수님이 승리하셨다. 그럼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예수님이 도대체 뭘 승리를 하셨느냐? 어제 손흥민이 아시아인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프리미어리그 하면 어른들은 잘 모르죠. 예, 중, 그 영국 리그, 영국 리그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예, 열아홉 골, 두 자릿수, 예, 정규리그에서 두 자릿수, 그 열 골 넣었죠. 그리고 전체를 합쳐서 열아홉 골 넣었다. 그래서 이겨서 기쁘냐? 그래서 손흥민은 한국 사람이니까 손흥민이 이기면 기쁘고, 한국 사람이 아닌 사람이 이기면 슬프고, 하다못해 한국, 우리 같은 한국 사람 알지도 못하고 손흥민 만나면 여러분 알 것 같아요? 우리야 뭐 손흥민 손흥민 부르지만 만나면 알 것 같습니까? 감사하게도 손흥민은 독실한 크리스찬이라는 게 감사합니다. 우리 만나면 하, 목사님, 아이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우리 김수경 선교사님 캄보디아에서 그 사역하시는데 저 모릅니다. 모르는데 제가 너무 뵙고 싶었어요. 그분이 하시는 사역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 좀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을 소망하고 있는데 그 소망한 그 주에 한국에 들어온다라고 소식이 왔어요. 그 연락을 했더니 전화번호도 없어요. 메신저로 연락했어요. 메신저로. 연락했더니 어, 기꺼이 오겠다고. 전라도에서 여기까지 차를 몰고 왔습니다. 그 만나고 하나님 계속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이 그냥 우연히 된 거고 어, 목사님이 연락 많이 하고 열심히 했으니까 된 거지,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 당장 걱정이 되는 거는 우리가 그 계획을 잡은 것도 아니고 뭐 사례가 줄만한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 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 이 사례를 줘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래 헌금을 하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제가 성도들한테 광고를 하고 헌금을 하자. 헌금을 했는데 보통 이제 오후 예배 때 헌금을 하면 큰 교회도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래도 성도들이 착하고 열심히 하니까 한 십오만 원 나올 거다 제가 생각했습니다. 한 십오만 원. 그럼 제가 한 오만 원 보태서 이십만 원 드려야지 제 마음에 이렇게 굳게 딱 결심을 하고 헌금을 했는데 사십만 원 나왔어요. 할렐루야. 그 여비로 이십만 원 드리고 나머지 이십만 원 선교에 보태 쓰라고 사십만 원 드리고 얼마나 기쁜지요. 봉투를 드리는데 두둑한 거예요. 그래서 드리면서 이거 왜 이리 두껍노 이러면서 할렐루야 하고 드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승리하는 것도 이렇게 기쁘고 세상 사람들 가운데 승리의 소식들을 듣는 것이 감격스럽고 즐거운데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참 소망이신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나와 아무 관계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승리를 하든 패배를 하든 기쁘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도 예수님이 패배하신 건 아니고 패배하신 것처럼 보였지만 이제 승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승리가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신 예수님, 승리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배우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본문 한번 봅시다. 이십팔 장 일 절에 안식일이 다하여 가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이 새벽에 말이에요. 새벽에 해가 아직 뜨지 않은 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이 절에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했습니다. 승리하신 예수님은 무엇에서 승리했느냐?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방법에 대하여 승리하셨다는 겁니다. 세상의 권세는 뭡니까? 예수님을 잡아 가두려는 권세. 세상의 방법은 뭡니까? 돌을, 돌을 굴려서 예수님을 막고, 그것도 모자라서 사 절에 보십시오. 사 절, 사 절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죽은 사람을 뭘 지켜요? 시체를 지키기는 왜 지키, 시체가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서 갑니까? 돌을 굴려서 그걸 막아놓고, 어? 굉장히 큰 돌을 굴려서 막아놓고, 그것도 모자라서 병사들이 와서 지키고 있는. 이러한 세상의 방법으로 그들은 왜 그들이 그것을 막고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이것은 악한 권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악한 것들이 그러한 방법들로, 여러 가지 방법들로, 우리가 보지 못하는 수많은 방법들로 그리스도를 막고 그 권세를 방해하려 했지만 그 권세와 세상의 방법은 예수님을 이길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좀 더 나아가 보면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많은 율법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 권세를 빼앗으려고, 백성들이 그를 추종하고 따르는 그 권세를 빼앗으려고 했지만 그걸 빼앗을 수 없었다. 돈을 주고 은삼십을 주고 예수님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예수님을 가두고 예수님으로부터 승리하려고 하는 재물과 그들의 명예와 그들의 방법들을, 그들의 권세는 결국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더라. 죽은 사람 같이 된 것은 예수님인데 이제 이 역전된, 바뀌는 거예요. 그리스도 앞에 이 세상의 권세는 죽은 자와 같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왜 세상의 권세가 두렵고 무섭고 세상의 방법들이 크다고 생각하느냐? 믿음이 없으니까 그렇죠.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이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는데 믿음으로 그 구원을 확신하고 그 부활을 확신하고 그분이 살아날 것들을 확신했다면 두려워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기쁨과 감사함으로 찾아갔어야 되는데 세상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니까 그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고 그 무덤을 생각하고 두려워 떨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들과 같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세상의 편에 섭니까? 여기서도 편가르기를 할 수 있어요. 이 예수님을 지키는 자들, 병사들, 율법사들, 종교 지도자들, 그쪽 편과 예수님 못 박으려 하는 자들의 편과 예수님을 찾으러 온 이 여인들과 예수님과 천사들, 이렇게 편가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우리가 선과 악의 편이 갈라지지만 문제는 뭐냐면 마르다와 마리아예요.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예요. 이 여자들이 누구 편에 서야 됩니까? 예수님 편에 서야죠. 아, 모르시는구나. 이 마리아가 어느 편에 서야 됩니까? 예수님 편에 서야 되죠. 근데 어느 편에 서느냐? 이 세상 사람 편에 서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마리아가 설마 세상 사람 편에 섰겠습니까? 그래, 세상 사람 편에 서지는 않았어요. 생각이 세상 사람처럼 되어진 거죠. 누가 그러느냐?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의심하는 겁니다. 믿지 못하는 겁니다. 구원이 있는지, 부활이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영원한 생명이 있는지, 그것을 바라보기보다 현실에 눈을 뜨기 시작하고 재물에 눈을 뜨기 시작하고 세상의 것들에 눈을 뜨기 시작하니까 주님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다른 말씀에 요한복음에 보면 이 마리아가 예수님 옆에서 마리아야 부르시는데도 선생님, 우리 주님의 시체를 어디 갖다 놓은지 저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을 보고도 모르는 거예요. 죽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 세상의 것들만 바라보고 눈에 보이는 것들만 쫓아가니까 예수님이 옆에 서서 말씀하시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그 구원을 바라본다 하면서 세상에 취해서, 세상의 지식에 취해서, 세상의 상식에 취해서, 세상의 방식의 방법에 빠져서 하나님의 방법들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뜻을 소망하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주저앉아 있다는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이것을 이기셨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이 세상의 상식과 방법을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차를 타고 우리 지희를 데리고 오면서 우연하게 이제 얘기를 하게 돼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친구들이 어, 친구들한테 전도를 막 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누가 사랑하냐, 왜 나를 사랑하냐고. 그러면 이제 지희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언제 사랑, 뭐 어떻게 사랑했냐고. 그럼 지희가 설명해야 되는데 설명 못하냐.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이 세상에 공기를 우리가 어? 공기를 숨을 쉬고 있잖아요. 숨 안 쉬는 분 손 들어보세요. 숨 안 쉬는 사람, 숨 안 쉬고 사는 사람, 밥 안 먹고 사는 사람, 숨 쉽니다. 공기를 숨 쉽니다. 공기 숨 쉬는데 돈 냅니까? 안 내죠. 밥 먹는데, 밥 먹는데 우리가 어, 위에 오백 원씩 넣어야 위가 동작을 해서 음식 소화됩니까? 췌장하고 소장하고 대장이 어? 우리가 천 원씩 넣어야 이게 움직입니까? 아무도 신경 안 씁니다. 밥 먹고 뭐 신경 씁니까? 지가 알아서 소화 다 하고 화장실 가고 볼일 다 보죠. 우리 세포가 하루에 삼분의 일 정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루에 죽었다가 새로 만들어집니다. 누가 그거 신경 씁니까? 아무도 신경 안 씁니다. 지구가 얼마나 빨리 도는지 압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돕니다. 지구의 속도가 얼마인 줄 압니까? 지구 한 바퀴, 하루에 한 바퀴예요. 속도가. 계산할 필요 없어요. 몇, 시속 몇 킬로 이제 계산할 필요 없어요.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지구가 얼마나 멉니까? 여러분, 무슨 속도로 우리가 무슨 뭘 타고 달리면 지구를 하루 만에 한 바퀴 돌 수 있습니까? 아직까지 지구에 있는 어, 우리의 교통수단으로 지구를 하루에 한 바퀴 돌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만큼 빨라요. 근데 여러분 집에 가구를 설치할 때, 어? 가구를 설치할 때 지구가 돌고 있으니까, 어, 오른쪽으로 돌고 있으니까 우리가 짐이 어, 옆으로 쏠릴 거니까 그걸 생각해서 왼쪽으로 받쳐놓고 어, 나사를 받고, 누가 그렇게 합니까? 여기 여러분 앉아있는데 지금 지구가 돌고 있다고요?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해가 안 돼요? 우리가 지금 어디 위에 있어요? 지구 위에 있어요. 혜주, 어디 있다고? 지금 지구 위에 있어. 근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 지금 막 이렇게 쏠려야 되잖아요. 안 쏠려요?
안 쏠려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수천 년 동안 아무도 쏠려서 날아갔거나 튕겨갔거나 부딪히거나 한 일이 한 번도 없어요. 왜 그걸 신기하다 생각하지 않아요? 우주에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 지구에 와서 지구를 부수뜨리고 지구하고 부딪히고 박살내고 그러지 않고 수천 년 동안 지구는 조용히 제자리를 돌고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정확하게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고 매일 하루마다 한 바퀴씩 돌고 바로 옆에 있는 달도 지구를 와서 부딪히지 않습니다. 그게 얼마나 놀라운 감격스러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앞에 있는데 못 보는 거예요, 못 보는 거예요. 그걸 자연히 그렇게 된 거다. 수천 년 동안, 진화론자들이 얘기하는 수억 년 동안 우리는 만유인력이 그냥 생겼다. 원래 지구가 자전을 하기 때문에, 자전을 왜 하는데 그러면? 자전 누가 돌렸는데 그렇게 돌아가냐고요. 자전하고 있는 그, 그 자리에 우연하게 공기층이 생겨서 여기 있는 물질들이 밖으로 튕겨나가지 않고 그 속에서 붙어있어 유지되어지고 살아갈 수 있다. 그 안에서 스스로 어? 자생하면서 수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게 우연이다. 그걸 우연이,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를 내보라고요. 수학적으로 물리학적으로 절대 우연이지 않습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럼 보지 못하는 자는 자꾸 세상의 방식, 세상의 원리, 세상의 교육, 세상의 상식을 쫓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승리, 이 세상의 상식과 법으로부터 승리한 예수님의 승리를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예수님 뭘 승리하셨냐? 죽음과 두려움에서 승리하셨다라는 거예요.
오 절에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하십니다. 이 여자들은 뭘 찾냐? 십자가에 못 박힌 죽은 예수를 찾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있는 것도 아니고 무덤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할렐루야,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육 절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수님의 부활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예수님이 왜 부활하셨느냐? 부활하셔서 심심해서 그냥 부활했다. 원래 하나님이니까 부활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 부활하셨냐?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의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활을 믿지 못하면 계속 뭐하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게 될 것들을 두려워하고 인생이 끝날 것들을 두려워하고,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칠 절에 또 빨리 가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천사들이 가르쳐 줬습니다. 뭘 가르쳐 주셨냐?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가르쳐 주셨다. 너희 앞서 가신다. 그를 보러 가라. 이런 거예요. 보러 가라. 세 번째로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죽음이 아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이 세상이 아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세상의 방법도 아니고 세상의 원리가 아니다. 우리 무엇을 바라보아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옆에 사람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십 절에, 구 절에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제 여자들의 관점이 어디로 다시 돌아왔느냐? 살아있는 예수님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십 절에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하십니다.
누구를 보리라? 예수님을 보리라. 우리 누구를 바라보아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하는데 왜 바라보느냐? 죽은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죽은 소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산 소망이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라봄으로 나에게도 이 구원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도 이 부활의 소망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지 말고 이 땅의 방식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 안에 이 부활의 소망, 구원의 소망, 이 생명의 기쁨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